네, 가시죠.
음.
저 피자가 시계 방향이랑 반시계 두 개, 두 개죠.
근데 그게 정해져 있, 그걸 확실하게 몰라서 그냥 엉덩이 따라서 그냥 가거든요, 저는.
네. 아,
그래서 만약에 너무 힘드시면은 그냥 빠져 계셔도 돼요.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도핑하고 갑시다. 기다려, 기다려.
돌진 조심.
조심, 조심.
큰 점이다.
수점. 바드.
알았어. 아우,
돌진.
잘했어요.
오케이.
권능 먹고 빠지세요.
나 권능 먹었어.
음, 밑에. 왼쪽 밑에.
돌진. 꼬리.
브레스.
브레스.
반가.
사방.
쿵쿵 따.
아,
천천히.
무력.
무력화.
몇 번.
지금 넣어.
나이스. 권능 챙기세요.
오케이.
그리고 빠져. 안전하게.
밑에 하나.
오케이. 형님, 나 권능 풀.
삼 스택.
나 권능 풀.
네.
대현님은?
삼 스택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반가.
날개.
반가.
소리.
아, 나 댐감 없었으면 죽었다.
큰 점.
밑에. 지지지.
권능 먹어요. 나 권능 풀. 빠른 비, 빠른 비.
대원 풀.
대현 풀이래. 히트팀 먹어요.
이렇게.
하울링.
하울링.
빠른 비.
빠른 비.
날개.
Backstep.
아, 브레스.
Breath.
브레스.
Nice, nice, nice.
퀘스트가 어디지? 브레스.
큰 점.
슈점, 슈점.
대원.
오케이.
물려야 돼.
먹방.
재물, 재물. 좀만 겹쳐있지 말아봐요. 나다. 이씨.
반가.
뒤에 잘 들어갔어?
어, 나 딜 다 들어갔어.
네, 다 넣었습니다.
빠져요, 빠져, 빠져.
무적, 무적, 무적.
오지마.
도망.
바로 옆으로 갔다.
바로 옆이네요.
궁쿨 길어요.
오케이, 오케이.
예.
이거 같이, 같이.
돌진 조심.
반각 사라지고.
돌진.
아, 나한테 온 줄 알았어.
하울링. 변신.
먹어.
권능 하나 챙김.
다리.
구슬.
사방.
터지는 거 조심.
브레스.
브레스.
쿵.
쿵따.
쿵쿵따. 빠른비.
돌진.
돌진.
오케이. 하울링 할 수도 있어.
하울링.
하울링 했어요.
꼬리.
꼬리.
날개.
날개.
지지직.
우와, 좆될 뻔했다. 무적, 아, 무력, 무력, 무력.
무력화, 무력화. 오.
권능 챙기세요.
나 권능 세 개.
두 개입니다.
권능 지금 오른쪽에 많은 거.
쿵!
쿵쿵따.
쿵따.
나 권능 다, 권능 풀, 권능 풀, 나는.
다리, 아이가.
풀.
이거 열두 시 쪽에, 열두 시 쪽에 권능 하나.
확인.
오케이.
날개.
천천히, 천천히.
삼 스택.
큰 점.
슈점.
십 점.
가운데.
지지직. 반가.
브레스.
아, 이거 안 되는데. 아, 나도.
반가.
아는데 이동기가 없다니.
권능 나왔어요.
아, 뜨세요.
돌진.
꼬리. 봐도 봤어.
응, 나 하나만 모을게.
먹어, 먹어. 이거 들어가면 안 돼.
그냥
들어가면 권능 뺏긴다. 돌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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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른 비.
빠른 비예요.
빠른 거.
큰 점.
슈점.
지지직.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물려야 돼.
재물.
먹방.
먹방.
어차피 이 패니까. 아싸, 나 아니다.
반값. 먹어도 되나? 권능 이제.
네, 먹어도 돼요.
다 먹었습니다.
딜 다 넣음. 브레스.
브레스.
패턴 모름.
돌진. 어우. 꼬리.
느린비. 브레스.
됐어.
나 이거 뺀다. 권능 뺏긴다.
다리.
빼요, 빼.
어?
아이고.
아.
브레스 아니네. 아이.
돌진.
살 수 있네.
권능 아직 있어요. 드세요. 돌진. 아니다, backstep.
여기, 여기 두 개.
Backstep 했다.
확인. 하나 먹어.
패턴 모름. 빠른 비.
비비비.
돌진 일로. 브레스. 아, 구슬, 구슬.
다리.
다 먹었습니다.
응. 확인.
클궁다.
홍타.
천천히 해요.
반값.
브레스. 돌진.
이거 다음에 꼬리.
무적.
안 갔노?
도망갔어요.
체력 관리 해주세요.
예.
와, 저 자리네.
조자력이 은근 괜찮던데, 아닌가? 사다리 타고 올라가면.
벨만 튀하려고.
응? 아니,
벨만 튀할 거야, 이번에.
나는 계속 볼 거야.
상황 상황.
스택 상황 좋으면 가능할 것 같은데.
음, 상황 보고. 응.
스택 상황 안 좋으면 못할 것 같.
<clears throat> 일단 저 선복 있고. 갑니까?
대현님 음식.
아, 네, 확인.
권능 먹어.
어, 권능 두 개 챙김.
권능 내 쪽에 하나.
오케이, 그거 하나 챙김 맞아.
왼쪽에 두 개 있어.
슈점, 슈점, 슈점. 맞아?
입장.
패턴 모름.
권능 하나.
돌진.
돌진했어요?
일반 패턴. 사라지고 돌진. 밑으로.
울었다.
하울링.
날개.
지지직.
구슬.
사방.
다리.
날개.
지지.
와우.
무력.
넣어!
무력화.
지금 내가 넣어놨어.
무력화요?
반각.
나 권능.
권능 풀 스택.
저 권능 네 개.
오케이. 이제 바로 빠, 바로 빠져요?
드세요, 드세요.
소레니 풀이가.
아, 오케이. 이제 풀, 이제 풀.
딜 중지죠.
뒤중지.
오케이.
돌진. 와, 씨.
풀 유지만 할게요.
뒤질 뻔했군. 돌진. 아, 나
쿵.
조심, 조심.
쿵쿵 따. 돌진.
꼬리.
음.
사라지고 돌진. 하울링.
하울링 안 해.
사라지고.
Backstep. 날개.
지지.
나 스택 풀 먹어요.
내 묶게.
아, 오케이, 오케이.
저도 풀.
돌진. 꼬리.
사라지고.
그쪽 다시 돌진.
오, 뭐야. 나한테 왔네.
나 권능 네 개.
오케이.
나이스.
꼬리.
이번에 스택 상황 좋다. 아드 화염만 해도 잡은.
큰 점, 큰 점.
신저.
십 점.
지지지.
그러지 마세요.
브레스.
브레스.
나왔다.
됐다.
나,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어, 이번에 스택 좋아요.
디트.
너다.
나 궁 쓸 때까지. 지금.
화염.
졸랐어, 졸랐어!
와, 겁나 세다.
조심, 빠져요.
한 빠지고, 살짝 빠지고.
빠른 비야.
이 다음에 이제 그거 나와. 피자.
일단 피자 안 받는다, 이번 거.
음.
음.
네.
들어가서 이제
대가리 쪼개! 가서 대가리 쪼개! 머리 쪼개!
터지는 거 조심하시고.
쿵쿵 따, 쿵쿵 따.
콩! 왜 바닥도 터진다, 저거.
권능 유지.
오케이.
터지고요, 바닥.
바닥 터졌어.
아, 자기장 왜 이렇게 많아.
돌진?
자기장 그쪽이 너무 많거든요.
이쪽으로 빼면 돼.
이쪽으로 빼야 돼.
응.
브레스.
내가 지금 못 나가.
와, 브레스 나왔다.
브레스 나이스.
나 지금
자기 형 없어졌어! 대가리 깨! 대가리 깨!
오케이, 오케이, 확인. 느린 비.
비. 백 해야 되겠다.
큰 점.
십 점.
진짜! 수련아, 살아!
살았어, 살았어.
권능, 권능 조심, 권능 조심.
날개.
갈기.
나 이거 딜 못 넣어. 뒤에 장판.
어. 숨어, 숨어, 숨어.
구슬, 어, 브레스네.
브레스.
아, 하나 맞았다.
장판 없어졌다.
괜찮아요?
파트기니까
돌진, 돌진했고. 울었고.
이 다음에 이제 그거 나와. 조금 있으면. 저거, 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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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이 패턴. 일 패턴.
구슬.
이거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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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엉덩이에서 한 번 받고.
빠져.
나 권능 다 받았다.
던져놨어요.
응.
오케이. 패, 패, 패. 대가리 패.
쿵쿵 따.
권능 뺏긴다. 곧 터진다. 빠른 비, 빠른 비.
빠른 비.
날개, 사이드 날개. 딜하고, 딜하는 중, 딜하는 중.
아야.
일하는 중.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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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떨지마, 떨지마.
느린 비, 느린 비, 느린 비.
대가리 깨.
바다 어그로.
음.
빠른 비.
화염병 하나 더.
큰, 그렇지.
아, 간다.
쿵쿵 따.
이제 할 거예요?
빠른 비.
이거
빠른 비.
빠른 비.
다음에.
이거 다음.
아, 이거, 야, 좆됐다. 이거 못 피한, 장, 빼야 돼, 빼야 돼, 못 돌아.
엉덩이.
먹었다, 먹었다, 하나.
아, 간신 삼
대가리 깨! 대가리 깨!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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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왔다.
대가리 깨!
나이스.
나이스!
아, 너무 잘하잖아.
저 피자 끝나고 패면 끝이야, 그냥.
어.
저거는. 아드, 아다야 한 번 더 던질 필요도 없어.
피자만 조심하면 돼. 잘했어, 잘했어. 우와. 우와. 어, 뭐야. 이렇게 시끄러워. 우와. 예.
아휴.